이해되니 이거? 자, 누굴 이용해서? 얘를 이용해서. 양변에 얼마 곱해야 돼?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. 양변에 얼마 곱해야 돼? 이 곱하면 되지. 양변에 이 곱하면 얘는 식 이렇게 나오고 얘는 사 케이 더하기 이가 나오고 이거 현재 참인 상태고 이해되니 안 되니? 이해되지? 그럼 이제 생각도 얘들아 일 번 이거 일 번 그냥 이건 쓰지 마. 일 번 이거 일 번 이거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지금 일 번은 이 번보다 큰 게 참이고 일 번은 삼 번보다 크다를 증명해내야 돼. 그럼 그 밑에 나오는 식이 뭘 것 같아? 이 번과 삼 번의 대소비교식이 나오는 거야. 상현이가 머리 아프겠네 볼 때. 자, 그래서 한다. 이때, 이때를 꼭 적어놔야 되는 이유가 그냥 문제집마다 항상 이때 다음에 대소비교식이 나와서 너네 일부러 주입식 교육으로 외우려고 지금 쓰는 거고, 이때 누가 들어온다고? 빈칸 딱 들어오면서 너네가 찾아야 돼. 얘와 얘의 대소비교식. 근데 문제집에서는 이게 다 안 써져 있어. 그래서 너네가 직접 써야 돼. 이해되니? 이렇게 나오고서 그냥 이때 띡 나오는 거야. 그래서 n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식은 어디다 써놓고 이제 너네가 사 케이 플러스 이 빼기 이 케이 더하기 삼을 딱 쓰면 되는 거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거 얼마니? 이 케이 빼기 일 맞아요? 틀려요? 맞지? 근데 k가 지금 삼 이상의 자연수랍니다. 삼 이상의 자연수. 그럼 이거 무조건 양수 맞아 틀려? 삼 이상의 자연수니까 양수 맞지? 그럼 이게 양수야? 따라서 사 케이 더하기 이는 이 케이 더하기 삼보다 크고 사 케이 더하기 이는 이의 케이승 얘보단 작아. 그럼 무슨 결론이 나와서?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은 이 케이 더하기 삼보다 작다라는 결론이 나오고, 얘들아 이 식은 무슨 식이야? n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식이지. 따라서 뭐라고 써야 돼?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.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? 따라서 주어진 부등식은 삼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. 삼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. 그 위에 거 하나 해봐. 끝났어. 한 문제 나왔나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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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현이가 십오 다시 십육 번에 이 번은 내가 풀어주고 일 번은 너가 하면 돼. 빨리 감기 하지 말고.
얘들아, 이때 꼭 써라. 이때. 자꾸 쓰면서 강제로라도 빨리 이때를 꼭 써야 돼. 아. 아. 이때 써야 돼. 이때. 이때 어딨어? 이때.
여기 있습니다.
아, 그래. 잘했어. 어? 잠깐만.
아니에요.
어? 왜 다르지? 셋 다 달라. 지금 뭐가 틀렸어. 이때 다음에 나오는 게 셋 다 달라.
왜요?
왜 틀렸지?
제가 틀렸어요.
잠깐만. 잠깐만. 어, K랑 K 플러스 K랑 어? 어? 틀렸어. 이때 다음 게 틀렸어. 이때 이 이때 이.
어,
어, 너 맞았어. 너만 맞았어.
어, 이게 나야.
틀렸어. 이게 오는 게 아니야. 틀렸어.
이거.
응, 틀렸어. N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식은 원래 거기다 쓰면 안 되는데. 그걸 증명해내는 거잖아. 그건 다른 데다 써놓으라고 했잖아. 어, 이거 동그라미. 둘 다 동그라미지. 형님 정신을 못 차리지. 이게 뭐야? 너네 둘 다. 이거 너 빨리 해. 이어서 왜 안 해?
응.
어, 맞아. 아니지. 어, 잠깐만. 어, 맞아.
응.
K가 영 이상이라고 써있지. K 빼기 일이 영 이상이지. 지금 K가 일 이상이지. 어. 어, 이때가 그게 맞아? 연산에서 쓴 거야? 아니면 뭐야? 틀렸어. 이때 뒤에 나오는 게 틀렸어. 이때 뒤에.
맞지 않아요?
너, 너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어. 왜 n이라고 쓴 거야? 그거 맞아. 그거 맞아. 동그라미 쳐. 그거 맞아. 어, 틀렸어. 틀렸어. 이때 뒤에 나오는 게 틀렸어. 아, 역시, 역시 부등식 어렵지? 얘들아, 빨리 할게. 자, 얘들아, n이 일일 때는 참임을 보이고, 직접 보이고, n이 k일 때 참임을 가정하고, 너네가 증명해내야 되는 거 여기 따로 하나 써두고, 이거 증명해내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양변에 이거 만들려면 양변에 이 곱해야 되지? 이 곱하면은 이렇게 나오지? 맞니 이거? 그 다음에 너네가 해야 될 게 뭐야? 얘와 얘의 대소 비교. 그래서 이 케이 빼기 k 플러스 일이 이때 다음에 식이 있어야 돼.
큰일 났네. 이해가 안 되는 것 같네, 지금 몇 명이. 그럼 k 빼기 일 맞아 틀려? k가 일 이상의 자연수인데 맞아요 틀려요? 맞지? 그럼 얘는 영 이상 맞아 틀려? 맞지? 영 이상의 얘기는 잘 봐봐 지금. 이 k는 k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. 영 이상이니까. 맞니 이거? 근데 어차피 얘가 누구보다 작아. 이의 k 플러스 일보다 작잖아. 그럼 당연히 얘는 얘보다 큰 거 같잖아. 그래서 n이 k 플러스 일 때 성립하는 거야. 이해되니 이거? 자, 끝. 끝. 이해가 안 되니? 알피엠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. 알피엠도 이 문제 똑같이 있어, 비슷하게. 그 다 아마. 그리고 다른 데 빈칸 쳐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. 다른 데 빈칸은 그냥 앞뒤 거 계산하면 돼. 항등식 문제여서. 다른 거는 개념이 들어간 애가 그냥 연산 문제가 많이 나오고. 자, 마지막 문제. 자, 마지막 문제는 봐봐. 고생했다. 피엔이랑 피엔 플러스 일 둘 중에 하나가 참이면, 어느 하나가 참이면 얘가 참이 된대. 그래서 한번 가정해 볼 거야. 자, 피엔이 참일 수도 있지. 피엔 참일 수도 있지. 어느 하나가 참이라고 그랬으니까. 그럼 누가 참이 되는 거야? 피엔 플러스 이가 저절로 참이 되는 거 맞아 틀려? 맞지? 또는, 또는이야, 또는 피엔 플러스 일이 참이면 피엔 플러스 이도 참이 되는 거 맞아요? 틀려요? 맞지? 이 말뜻은 해석하면 지금 이 뜻이야. 자, 그럼 잘 봐봐. 이제 너네가 이 피엔이라는 공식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찾는 거거든. 조건. 그래서 일 번에는 피일이 참이다라고 그랬어. 그럼 한번 봐봐. 자, 일 번 피일이 참이면 여기 한번 봐봐. 여기. 여기 봐봐. 피일이 참이면 일 때문에 누가 참이 돼?
아,
삼, 그 다음에 오, 그 다음에 칠, 그 다음에 구가 참이 되지. 그럼 얘네들은 지금 이 등식이 홀수에 대해서 참임을 밝힐 수는 있지만 짝수에 대해서 참임을 밝힐 수 있어? 없어?
없어요.
없어. 오케이? 그래서 정보가 좀 부족해. 그럼 이거 한번 볼래? 또는이니까 둘 중에 하나 참이라는 거잖아.
얘는 피 일이 참이 됐어. 그러면 이 피 일이 참이 됐다니 n이 근데 무슨 수만 되냐면 n이 자연수만 되거든? 자연수만 된다고 써져 있어. 이해되니 이거? 그럼 n에 영 들어가 못 들어가? 못 들어가지. 그럼 여기 얼마부터 들어가? 일부터 들어가지. 그러면 피 이가 참이면 피 삼임을 증명할 수 있거든. 피 일이 참이라 그래서 피 이가 참이야 거짓이야? 여기 자연수밖에 못 들어가. 그러니까 피 이가 참이면 피 삼이 참이고 피 삼이 참이면 피 사가 참이고 피 오가 참이면 피 육이 참이고. 이거 이해되니? 그럼 피 일이 참이라 그랬잖아. 근데 이것만 가지고 피 이가 참임을 알 수 있어 없어? 없잖아. n이 지금 자연수밖에 못 들어간다니까. 이해되니 무슨 얘기인지? 시은 이해돼? 그래서 피 일만 참이라고 해서 이 등식 가지고는 이 조건 가지고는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함을 알 수가 없어. <laughs> 자, 그러면 두 번째 거. 선생님, 그럼 피 투가 참이면요? 피 투가 참이면 얘도 봐봐. 피 투가 참이면 얘 때문에 누가 증명이 돼? 이 등식에 대해서 모든 짝수 집어넣은 게 증명이 되는 거지. 이 대신에 얘는 홀수를 증명할 수 있어 없어? 없어. 얘는 홀수가 참임을 밝혀낼 수가 없어. 여기 볼래? 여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n이 일부터 들어갈 수 있지. 피 투가 참이면 피 쓰리가 참이고 피 포가 참이 되고 계속 참이 되지. 피 투가 참이라고 그랬잖아. 그럼 얘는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거 보일 수 있어 없어? 있지. 그럼 얘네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거 보일 수 있어? 없지. 누구 때문에? 피 일. n이 일일 때는 참임을 밝힐 수가 없어. 이해되니? 이해되니? 그래서 답이 삼 번인 거야. 둘 다 참이야. 한번 해볼게. 진짜 맞는지 해볼게. 봐봐. 피 일, 피 투가 참이 됐어. 한다. 자, 얘 때문에 모든 홀수 참인 거 증명돼 안 돼? 되지? 얘 때문에 모든 짝수 참인 거 증명돼 안 돼? 되지? 그러면 이 조건에서는 얘만 붙어도 전체가 참이 되지. 여기도 봐봐. 피 이가 참이면 쭉쭉쭉 다 참이지. 근데 피 이만 가지고는 누구 증명 안 된다 그랬어? 피 일이 참인 거 증명 안 된다 그랬지. 근데 피 일도 참이라고 지금 가정해놨으니까 얘네들이 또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거야. 그게 답이 삼 번인 거야. 이해되니? 그럼 사 번 봐봐. 사 번은 누가 안 될 것 같아? 맞춰봐. 사 번은 지금 피 원과 피 삼이 참이라고 그랬거든? 피 원과 피 삼이 참이면 여기서 누가 증명이 안 돼, 이게? 모든 짝수에 대해서 증명이 안 돼. 일, 삼 가지고 홀수들은 다 증명할 수 있잖아. 여기서는 증명이 다 되지. 맞아?
생각해 빨리. 시은이, 피일과 피삼이 참이면 여기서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증명되는 거 맞아 틀려? 맞아 틀려?
마,
피일과 피삼이 참이면 여기서는 P 모든 자연수 참인 거 맞아 틀려?
맞아요.
틀리지? 피투가 증명이 안 돼. 피투가 참인 게 증명이 안 된다. 피삼이 참이라 그랬잖아. n에 이 들어갈 수 있잖아.
네.
피삼 때문에 피사가 증명되고 피오가 증명되고 피육이 증명이 돼. 맞아? 피일이 참이라 그랬지. 근데 어차피 피일이 참이면 n이 영이기 때문에 영은 못 들어가. 그러니까 피일이 참이면 여기서는 단독으로만 쓰이고. 이해되니 이거? 이해돼? 피삼이 참이면 여기서는 지금 피투가 증명이 안 되는 거야. 머리 피날 것 같지? 그리고 오 번. 오 번은 피투, 피쓰리가 참이래. 자, 성빈이. 여기서는 이거 모든 자연수에서 증명돼 안 돼?
안 돼요.
안 되지. 누구, 누구 때문에 안 돼?
원.
피일 때문에 안 돼. 그렇지. 왜냐면 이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이상의 짝수는 다 증명이 돼. 삼이 들어왔기 때문에 삼 이상의 홀수는 증명되지만 피일이 증명이 안 돼. 장난치는 거 같지? 그 밑에 십오 다시 십칠 번 마무리하자. 이거 똑같은 문제. <laughs> 이번에는 모든 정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여보래.
어.
<laughs> 그러니까 너네가 그 혹시 요즘에 코딩 배우니? 얘들아? 요즘에 코딩 학교에서 하지 않아? 아직 안 하나?
이제 곧.
이제 안 해? 그 코딩 나중에 짜면은 어떤 공식이 딱 나오고 그 공식을 너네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증명하게 딱 세팅을 해놓는 거야. 그럼 이거 막 n에 일일 때 참이고 이일 때 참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을 딱 만들어서 일 넣었을 때 참이면 이 넣었을 때 참 되고 참 이일 때 참이면 삼 대입하고 삼 대 참이면 사 대입하고 이렇게 해서 모든 자연수에서 참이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거든. 약간 이런 식으로 너네가 한다고 생각해봐. 그 십오 다시 십칠 번.
음.
아, 어차피 찍는 거잖아. 계산 안 필요해. 빨리 찾아봐. 이게 어, 이 부등식이 이 등식이 모든 정수에 대해서 참이면 이게 세팅을 해야 돼. 하나 예로 들어줄게 그냥. 지금 아예 감도 못 잡는 것 같아서. 자, A 피제로는 참이다. 그 다음에 B 피원이 참이다. C 피 마이너스 일이 참이다. D 피엔이 참이면 그 다음 게 참이다.
이 피엔이 참이면 그 전개 참이다. 맞지? 그래서 이 등식이 피엔이라는 등식이 모든 정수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이거야. 준범이 다 몇 번 골랐어? 자, 준범이가 예를 들어서 사 번을 골랐다고 쳐볼게. 사 번. 준범이가 사 번 골랐다고 쳐봐. 그럼 봐봐. 사 번이 지금 뭐라고 써져있니? A, B, 이라고 적혀있지. A, B, 이. 그럼 잘 봐봐봐. 자, 일 집어넣으면 영이 참이 돼. 근데 어차피 영 참이라고 해서 사실 필요는 없고, 영 대입하면 마일이 참이 되고, 마일 참됐으니까 마이가 참이 되고, 마이 참됐으니까 마삼이 참이 돼. 그래서 사 번은 피엔을 일 이하의 모든 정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할 수가 있어. 단 이 이상의 정수에 대해서는 증명할 수가 없어. 정현이 이해 안 되니?
네.
어?
네.
돼? 정현이 그 다음 몇 번 골랐어? 자, 병현이가 일 번 골랐다고 쳐볼게. 일 번. 일 번. 만약에 에이비씨 골랐다고 쳐봐. 어? 아니야. 이 정도 수준 친구가 아니니까 이 번 골랐다고 쳐볼게. 이 번 비씨디. 비씨디 골랐다고 쳐봐. 그럼 잘 봐봐 얘들아. 마이너스 일 때문에 영이 참이 돼. 오케이? 영 때문에 일이 참이 되는 거 굳이 안 밝혀도 되고, 일 때문에 이가 참이 되고, 이 때문에 삼이 참이 되고, 삼 때문에 사가 참이 되지. 그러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이상인 모든 정수에 대해서 참임을 증명해낼 수 있어. 하지만 모든 정수에 대해서 참임을 증명해낼 수 없어. 왜? 마이너스 이 이하에 대해서 증명이 안 돼. 이거 이해되니? 무슨 얘기인지? 그럼 모든 정수에 대해서 증명이 되려면 최소 이거 두 개는 필요한 거 알겠어? 얘가 뭐야? n 이후부터 참인 거 증명해내는 거고, 얘가 n 이전부터 참임을 증명해내는 식이지. 그럼 얘네 두 개에다가 셋 중에 하나만 있으면 끝나잖아. 그 답 몇 번? 오 번. 이렇게. 수. 쉬었다. 쉬었다 하자.